특별한 장비 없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동, 달리기. 달릴 때 체중의 수배 하중이 다리로 전달되어 무릎과 발 통증을 겪기 쉽습니다.
달리다가 나타나는 다양한 무릎 통증을 일컫는 runner's knee를 주의해야 합니다.
러너들은 발의 피로와 발바닥 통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.
발바닥이나 뒤꿈치 안쪽에서 찌릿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족저근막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
발바닥을 감싸는 족저근막에 반복되는 충격이 원인으로 처음 몇 발자국을 디딜 때 통증을 느끼지만 계속 걸으면 통증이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발바닥 근육을 풀어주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발가락을 뒤로 젖힌 뒤 주먹 쥔 손을 이용해 위아래 마사지를 해줍니다.
더 오래 건강하게 실컷 달리기 위해.
발이 보내는 통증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.
이 캠페인은 채널A와 함께합니다.